네, 비엠더블유 한독모터스 골프컵은 저희가 올해로 이십 회째를 맞아서 어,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한독모터스 브이아이피 고객분들 한 백팔십 분 정도 모시고 어, 이스트밸리에서 오월 팔일 올해 진행을 하게 되었는데요. 고객님들께 어, 원하시는 어떤 혜택을 어, 많이 고민을 하다가 저희가 와인셀러 제품을 시상품으로 전달 드릴 수 있는 기회를 어, 좀 가지고 싶어서 어, co-op을 제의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아무래도 어, 매년 대회를 개최를 하면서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제품들을 어, 사실 선택을 하는 게 가장 좀 어, 고민스러운 일입니다. 근데 와인에 대한 최근 고객님들의 어떤 수요라든지 어떤 와인셀러 제품에 대한 수요 같은 것들을 좀 반영을 하다 보니까 어, 올해 처음으로 와인셀러, 그 중에서도 어, 캐리어라는 브랜드가 가장 어, 고객님들께 사랑받는 브랜드로서 자리매김하고 있기 때문에 어, 저희 쪽에서는 어, 저희 수요층과 굉장히 잘 맞는다고 판단을 해서 같이 협업을 해서 준비를 진행을 했었습니다.